여기 오늘 말씀 제목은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려면이라고 이렇게 잡은 것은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데 떠오르는 찬양이 있더라고요. 그 소원이라는 찬양이거든요. 뭐 삶의 작은 일에도 라고도 하는데 그 고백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나의 작음을 아는 것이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고, 그게 깊은 길, 참 좁은 길로 가는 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통과해야 되는 필수 코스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의 작음을 알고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이 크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지, 다른 말로 말하자면 나의 작음을 깨달을 수 있을지 같이 두 가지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리워야단을 만나야 합니다. 욥기 41장 1, 2절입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리워야단이 나와요. 어제 본문에는 베헤못이 나왔잖아요. 근데 리워야단은요, 1절부터 34절까지 리워야단에 대한 묘사가 엄청 길게 이 욥기 41장에는 나와 있어요. 사실 1절부터 8절까지를 다뤄야 되는데 하나하나 다 다루기에는 너무 내용이 많기 때문에요. 이 리워야단이 무엇이냐? 리워야단은요, 그 악어같이 생긴 바다 괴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리워야단이라는 이름의 뜻은요, 아라비아어에서 왔어요. 아라비아어에서 왔는데 무슨 뜻이냐면 스스로 감다, 말다에서 왔기 때문에 리워야단은 스스로 감는 존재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8절까지 내용을 보면요, 한마디로 우리는 리워야단을 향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1절에 보면요, 낚시로도 끌어낼 수 없고 노끈으로 혀를 맬 수도 없고요. 2절에 보면 밧줄로 코를 꿰 수도 없고 갈고리로 아가미를 꿰 수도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9절부터 11절을 보면요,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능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9절에는요, 리워야단을요 잡을 수도 없고요, 인간이 그걸 보잖아요. 보기만 해도 싸울 의지가 상실될 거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10절에는요, 하나님이 욥에게 쉽게 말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리워야단도 다루지 못하면서 어찌 나한테 대항하고 있느냐? 리워야단도 제어하지 못하면서 너는 나를 조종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조종하려는 걸 뭐라고 합니까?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거죠. 리워야단조차도 어찌할 줄 모르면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우리들의 시도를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에 리워야단을 보내셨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11절에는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먼저 무엇인가를 베풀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11절 말씀처럼요, 우리는 주님께 무엇인가를 요구할 권리도 자격도 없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나는 자꾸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요구할 권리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겠죠. 그 하나님한테 이쁨 받을 만한 구석이 있는 존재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나는 믿음 좋고 죄 없다. 그 착각을 깨뜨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에 리워야단을 보내십니다. 리워야단이 뭡니까? 스스로 갚는 존재라고 했잖아요. 내 숨통을 조이는 존재가 리워야단이에요. 리워야단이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는요, 어찌할 수 없는 존재가 리워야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즉, 나의 배우자, 자녀, 부모, 또한 내 주변의 사람들이 리워야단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이죠. 그러나 그들을 통해서요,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던 이 기복신앙이 팔복신앙으로 바뀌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어찌할 수 없는 리워야단을 만나야 결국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어찌할 수 없는 리워야단을요, 자꾸 내 능력으로, 자꾸 돈으로, 나의 어떠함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김양재 목사님의 그 큐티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책에 보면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느 여집사님이요, 남편이 리워야단이거든요. 그랬는데 이 김양재 목사님한테 상담하러 왔어요. 이 남편이요, 도박으로 이제 집을 잃는 수준까지 되었다라는 거죠. 도박을 끊지 못하니까 집마저 날리게 되었으니 서류상으로 이혼을 해서 집을 지켜야 되지 않겠느냐고 합니다. 남은 것도 없는데 집이라도 지키라고 주변 사람들이 다 이혼을 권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자기 생각도 딱 일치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혼 도장 찍기 전에 김양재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목사님이 물어봐요. 집사님, 정말 남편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 원하세요? 그렇다고 대답을 합니다. 또다시 물었어요. 도박 빚이 문제가 아니라 남편이 구원받고 하나님을 만나야 도박도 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그랬더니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다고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해 주셨냐면요, 진심으로 구원을 원하신다면 집을 잃는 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툭하면 집을 담보로 빚을 져서 도박을 한다고 하는데 집이 없어야 남편도 도박을 못하죠. 잡혀먹을 재산이 없으면 빚도 질 수 없잖아요. 힘들어도 집을 잃는 것이 남편이 돌아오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왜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리워야단을 허락하셨습니까? 구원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의 구원과 그의 구원을 위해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완벽한 세팅이죠. 근데 우리는 자꾸 나의 옳음으로, 내 생각으로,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니 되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내게 허락하신 리워야단은 무엇입니까? 어찌할 수 없는 내 숨통을 조이는 그 리워야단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내게 허락된 어찌할 수 없는 리워야단을 자꾸 내 능력으로 나의 어떠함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예, 두 번째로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합니다. 33절, 34절을 보면요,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을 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제가 12절부터 32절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쉽게 말씀드리면요, 리워야단이 얼마나 강력한 바다 괴물인지 알라는 거예요. 총 정리한 게 33절이거든요. 너무 강력해서요, 리워야단에게는 비할 것이 없대요. 리워야단은요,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거죠. 34절에는요, 리워야단에게 맞설 것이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리워야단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을 받았는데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요, 세상에 두려워할 만한 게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감이 없기 때문에 우리들의 인생에는요, 두려운 거 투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두려움은 어디로부터 올까요? 욕심으로부터 옵니다. 내가 세상 욕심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요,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두려움의 사건은 내 욕심을 보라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건이거든요. 내 욕심을 버리라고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사건이거든요. 이 사건을 통해서 내 욕심을 가지치게 하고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만 경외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잖아요. 세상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세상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것이에요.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에요. 그 믿음의 선조들, 선배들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들의 삶의 결론은 바로 히브리서 11장 38절에 나와 있어요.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왜 감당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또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걸 원어로 보면요, 세상은 가치가 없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들에게는 세상이 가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두려움은 욕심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세상에 대한 욕심이 이들에게는 없었기 때문에, 세상이 이들에게는 무가치했기 때문에 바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의 가장 큰 가치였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가장 크게 두려워했기 때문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그 묵상 간증, 모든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의 보면요, 두려움이 찾아온 내용이 나와요.
최근에는 경제 문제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무용을 전공하기 원하는 큰아이의 교육비가 걱정이기 때문입니다. 발톱이 빠져도 무용이 좋다는 딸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수입을 늘릴 방도를 궁리했는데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두려움을 해결할 방법은 돈과 능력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후 남편은 교회 공동체에서 실제적인 고민과 함께 큰아이의 진로 문제를 나누게 되고 큰아이도 청소년부 소그룹 모임에서 비용 문제로 무용을 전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말을 들을 때 마음이 아팠지만 남편과 아이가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서 감사했다고 해요. 그러면서요, 마지막 부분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제 모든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두려움에 얽매이기보다 모든 일을 주께 맡기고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와요. 우리들에게 두려움이 엄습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두려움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할 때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려움을 가지고서는 기도로 나아가겠다고 하잖아요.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묵상간증 읽다가 떠오르는 찬양이 있더라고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2절 가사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여러분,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그 두려움 기도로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 제목이라는 거죠. 그럴 때에 어떻게 됩니까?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라는 것이죠. 네, 이처럼 우리들에게는요, 두렵게 하는 리워야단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사실 이 리워야단이 원수이지 않을까요? 예, 제가요, 어느 목사님의 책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당신에게 원수가 생겼습니까? 다른 일을 차차하고 기도부터 하십시오. 홀로 기도하기 힘듭니까? 그러면요, 중보 기도를 요청하십시오. 기도로 마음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중보 기도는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상대를 향하는 내 마음을 변화시키고 종국의 상대도 변화시킵니다. 시편 109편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다윗이요, 배은망덕하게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겼을 때요, 어떻게 하는지가 나와 있거든요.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네, 다윗의 해결 방법이 뭡니까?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의 인생에요, 매일매일 두려움이 찾아올 거예요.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뭡니까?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럴 때에 내 마음이 바뀌게 되잖아요. 이게 시작점이에요. 여러분, 내 마음만 바뀌잖아요. 상대방은 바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내 마음이 안 바뀌는 거예요. 내 욕심을 내려놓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무 일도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정말 이 두려움의 문제 해결의 열쇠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이면에 숨겨진 나의 욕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 이면에는 욕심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욕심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그 내가 내려놓아야 될 욕심이 무엇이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요, 두렵기에 더욱 기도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리하여서 나의 한숨이 내 노래가 된 경험이 있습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 묵상만 하시면 안 돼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시잖아요. 그러면 적용할 거리가 생각날 겁니다. 또 기도하잖아요. 적용을 실제 내 삶에 옮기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게 바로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그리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리워야단을 허락하십니다. 그 이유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라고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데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